어, 됐다 됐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무도 없지만 오늘은 엄마랑 듀오 쇼다운 두 판, 두 판 하겠습니다. 자, 엄마는 니타, 저는 어, 요즘 가케인 서지, 서지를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거 서지 현질에서 뽑은 게 아니고 이거 어디서 뽑았느냐? 이거는 여기 시, 로얄 패스, 아, 브롤 패스에서 그 대형 상자에서 공짜로 뽑았거든요. 아, 저 근데 저도 저 자신 금손 인정합니다. 자, 한 판, 한 판째 갑니다. 아, 오케이. 위치는 좋아요. 위치는 좋아요, 지금. 오케이. 아, 근데 이게 서지가 이 레벨부터 빨라지거든요. 일 레벨은 거의 팔 비트랑 뭐 친구 그 정도로 느립니다. 오케이. 아, 여기 타면은 위험합니다. 안에. 어, 난이도 있고 맹수들이 있기 때문에, 아, 지금 빠졌으니까 갈게요, 바로. 나이스. 아, 아니면은 이, 이 방법 한번 써볼게요. 아, 근데 길막하는데? 아, 그러면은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요, 여기로 와보세요. 아, 뭐야. 아, 안되네. 독가스가 가득 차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. 아, 씨, 안돼. 아, 잠깐만. 이렇게 피해주고. 나이스. 아, 야, 오지마. 아, 괜찮아요. 아, 안돼. 그러면 어, 캐릭을 바꿀까요? 어, <gasps> 안돼. 제발. 오케이. 이게 뭐하지? 점핑. 나이스. 이쪽으로 옮길게요. 아, 그러면은 이번에 좀 방식을 바꿔볼게요. 방식을.
<laughs> 아, 지금 타지 말고. 독가스 몰려오면 딱 위태할 때 요거 타면 됩니다. 개꿀. 어, 오케이. 여기 숨어있어요, 그 전에. 어, 제발. 여기 숨어있어요, 그냥. 약간 방식을 바꿔가지고. 어, 뭐야. 여기 있다고 일단 박힐게요. 쟤네들한테. 여기 있지롱. 오케이, 지금 다. 오케이. 어, 각 좋아요. 지금 다 근접이라서. 그렇지. 아, 니타 나이스. 니타 출격. 변신해주고. 아, 이겼다. 막판에 딱 이기고 마무리하네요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.